지난번
G one
Longines Hong Kong International Races
결과
결과
사양 속으로 간다잉.
홍콩 바즈 프랑스의 소지가 우승, 전년도 챔피언인 지아벨로토의 앞쪽에 위치를 유지하며 코스를 타고 선두로 나와 직선에서 뒤따라오는 지아벨로토를 뿌리치며 골인! 개선문상에서의 서로의 기록을 그대로 옮겨오면서 이날 유일하게 챔피언 타이틀을 깨부순 남자가 되었습니다.
홍콩 스프린트. 홍콩의 단거리왕 카잉 라이징이 압승. 스타트하자마자 선두에 서서 페이스를 만들고 최종 직선에서 뒤에 오는 상대들을 신경 쓰지 않고 차를 벌이며 압승. 레코드마저 갱신하며 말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혼자서 제일 빠르게 달렸다라는 심플하고 강렬한 레이스를 보여주었습니다.
홍콩 마일.
홍콩마 보이지 버블이 우승. 선두를 마크하는 형태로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다가 마지막 직선에서 동갑내기 일본마 소울러쉬와 숨막히는 승부를 벌인 끝에 반마신 앞으로 나오며 승리. 카잉 라이징에 이어 챔피언 방어에 성공하여 최근의 부진을 설욕하였습니다.
홍콩 컵.
홍콩의 슈퍼스타 로맨틱 워리어가 승리. 스타트하면서 차분 중단의 위치를 사수하다 코너를 돌며 선두로 올라와 곧바로 스퍼트를 걸어 매섭게 따라오는 벨라지오 오페라를 반마신차로 압도하며 골인. 홍콩컵 사연패라는 믿을 수 없는 역사를 써내리며 두바이와 사우디에서 일본마들에게 겪은 패배를 설욕해내며 이곳의 최강이 누구인지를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이번 원정을 나간 일본마들의 성적을 보자면 작년 키카상 마인 어반식은 흥분하였는지 초반에 선두로 빠르게 올라왔다가 침몰하였고, 올해의 티아라 이건마 엠브로이더리는 어째서인지 제대로 스퍼트를 걸리지 않았으며 윈 카넬리안과 사토노 레브는 직선에서 버티지 못한 채 올라오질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소울러쉬와 벨라지오 오페라가 호투를 벌여준 것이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었는데요. 이번 원정의 마디 중 한 마리였던 소울러쉬는 라스트 런인 이번 홍콩 마일의 최종 직선에서 오랫동안 기억될 치열한 직선 승부를 보여주었으며 난생 처음으로 외국의 레이스를 달린 벨라지오 오페라는 결국 로맨틱 워리어에게 마지막까지 닿이지 못했지만 세계의 무대에서 꿀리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어 내년에 오사카배에서 일본 역사상 첫 레이스 삼 연패를 달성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해주었습니다.
만 얼마 안가 은퇴를 발표하였습니다. 이렇게 일본마들의 올해의 마지막 원정 겪는 아쉬움만을 남기며 끝이 나버렸는데요. 포에버영의 브리더스컵 재패를 다 기념하기도 전에 본진의 재팬컵에서 프랑스마에게 패배하며 월드 레코드를 빼앗긴 일이 있었기에 이를 만회할 결과를 내길 바라는 팬들이 적지 않았지만 최근 홍콩에서 일어난 가슴 아픈 참사로 인해 개최에 대한 비판의 시선이 많았고 실제로 돌이킬 수 없는 사고가 일어날 뻔했던 만큼 현재는 모든 일정이 성황리에 무사히 끝난 것에 안도하고 앞으로 해결할 과제들에 대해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부디 내년에는 미래의 우마무스메들이 해외에서도 활약하고 무사히 귀환하는 모습을 보여주길 기원하며 이상 즐겁게 살고 싶은 깡통 로봇 로동슈트였습니다.